NewGen.
샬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 가정예배로 함께하는 모든 미취학부 가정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주일에 들었던 9과 바울의 두 번째 전도여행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우리 함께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간수에게 말했습니다. 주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당신과 당신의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짜잔! 여기는 어디일까요? 여기는 감옥이에요. 감옥은 어떤 사람이 가는 곳일까요? 감옥은 나쁜 일을 한 사람들이 가는 곳이에요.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 바울 아저씨가 나쁜 일을 하지도 않았는데 감옥에 갔다고 해요. 그런데 그 감옥에서 바울 아저씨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고 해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성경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하나님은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는 여행을 다시 떠나게 하셨어요. 이번에는 실라와 함께였어요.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라는 도시로 갔어요. 그들은 그곳에서 루디아라는 여자를 만났어요. 루디아는 자주색 옷감을 파는 사람이었어요. 바울과 실라는 루디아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루디아와 그의 가족은 예수님을 믿었지요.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에 있는 동안 어떤 사람들이 문제를 일으켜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감옥에서도 찬양하고 기도했어요. 한밤중에 갑자기 지진이 일어났어요. 바울과 실라의 사슬이 풀리고 감옥문이 열리게 되었죠. 감옥을 지키는 간수는 죄수들이 모두 도망갔을까봐 겁에 질려 있었어요. 바울이 우리는 다 여기에 있어 라고 말했어요. 간수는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물었어요. 바울이 대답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시오. 간수와 그의 가족은 모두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우리는 바울 아저씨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러 멀리 여행을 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건 바울 아저씨의 두 번째 전도 여행이었어요. 그 여행 가운데 바울 아저씨와 실라 아저씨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다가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고 말았어요. 감옥은 무섭고 어두운 곳인데 그곳에서도 두 아저씨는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했어요.
감옥에서도 하나님은 바울과 실라와 함께 하셨어요. 우리가 무섭거나 속상할 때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세요. 그래서 우리도 무섭거나 속상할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친구랑 싸웠을 때, 엄마 아빠에게 혼났을 때, 그리고 무서울 때 찬양을 하거나 예수님을 부르면서 기도해 보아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절대 그냥 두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 모든 미취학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바울과 실라처럼 우리도 무섭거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찬양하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어린이가 되기를 원해요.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부모님, 가스펠 프로젝트 교재로 가정에서 예배하며 활동해 주세요. 아이들과 함께 활동해요. 나는 어떤 것을 무서워하는지 이야기해 보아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하신다고 이야기해주고 함께 기도해요.